사과 깎아용
줄줄이
줄줄이 깎아용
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과처럼 상큼한 매력 덩어리 이우주입니다. 제가 살면서 이제 칼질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깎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! 안 돼. 고! 오케이. 아! 이 정도 깎았고요. 14cm 만들었고요. 제가 1등이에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스타쉽 칼잡이 석준입니다. 어? 평소에 사과 좀 깎아봤는데 칼이 조금 다른 칼이어가지고 잘 안 됐습니다. 17cm 성공했습니다.
<laughs> 사과를 태어나서 한 번도 깎아보지 않은 추유찬입니다. 귀여워가지고 저 정도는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. 일단 이런 거는 분석을 해야 돼요, 처음에. 제 생각에는 이 위에를 좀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위에를 좀 포기하고 매끈한 쪽으로 길게 잘라야 되지 않을까. 석준이는 이겨야 되기 때문에 저 진짜 진심으로 집중하겠습니다. 자, 제 사과 길이입니다. 재보겠습니다, 한번. 저는 30cm만큼 잘랐습니다. 제가 예상하건대 무조건 top 3 안에는 든다. 21명 중에 예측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과를 닮은 김윤서입니다. 사과 줄줄이 깎아용 시작하겠습니다.
아이고, 너무, 너무 짧은데? 3cm입니다. 엄청 짧습니다. 아, 3cm밖에 못 잘랐어요.
30cm.
제가 한번 유찬이를 이겨보겠습니다.
유찬이 형만큼 잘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에는 사과 깎는 걸 연습해 오겠습니다. <laughs>
네. 진짜 못 자르네.
오, 30cm? 와, 30cm면 우리 엄마보다 잘 깎을 것 같은데. 와, 이거 어떻게 큰일 났다. 큰일 난 것 같은데. 혹시 이러다 끊어지면 끝나는 건가요? 아! 저는 16.5cm고요. 안 끊어졌다면 29cm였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
잠깐만. 짜란. 어머나. 아니, 억울해. 7.5cm. 어렵구나.
여러분의 하루를 밝게 해주는 미야타 하루입니다. 여기까지 했습니다.
생각보다 안 잘린다. 어떻게 재도 20은 안 넘겠다. 16.5cm입니다.
끝났습니다. 18.3cm로 제 키랑 비슷하죠? 183.8. 그래도 좀 위에 있네요.
입시미술을 2년 동안 했기 때문에 칼로 연필 깎는 걸 되게 많이 해봐서 정확히 27.3cm입니다.
제가 부모님께 옆에서 보고 배운 게 있기 때문에 1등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재야 되는 거예요? <laughs> 이것도 3cm 나올 수 있구나. 네, 3cm. 윤서가 창피할까봐 같이 해줬습니다.
<laughs> 김민재 3cm. 김민재보다는 더 많이 깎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3cm가 뭐야. 너무 자신감이 넘쳤어.
안녕하세요. 맛있게 사과를 깎으러 온 이태건 유퀴즈입니다. 네, 다 깎았습니다. 이렇게 깎았습니다. 30.2 맞는 것 같습니다. 30.2. 30.2. 1등! 야! 제가 1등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 뺏길 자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과를 엄청 좋아하는 카이라입니다.
사과를 좋아하는 사과 러버 박원빈입니다.
사과 줄줄이 깎아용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냄새가 맛있겠다. 먹고 싶어요, 이거. 끝났어요. 네. 맛있다. 옛날에는 더 잘했던 것 같은데 아쉽다. 잘 먹었습니다.
어휴, 무서워. 진짜 이렇게 깎으면 진짜 엄마한테 엄청 혼날 것 같은데. 일단은 <gasps> 헐. 30cm는 안 될 것 같은데. 하나 먹어도 돼요? 슬프니까. <laughs> 이걸 먹고 좀 시작을 해야 마음을 좀 덜 상할 것 같아서. <laughs> 많이 아쉽네요. 그래서 사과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와우, 태군 1등구나. 그러면 저는 최대한 1등 하러 가겠습니다.
1등 하러 가겠습니다. 2002 cm? 센티미터? 아니, 왜 이렇게 어려워요? 너무 어려운데요? 1등 안 하고 꼴등 해도 그냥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여보, 사과는 내가 다 깎아줄게. <laughs> 안녕하세요. 1등 신랑감 김지용입니다. 한 두 바퀴만 깎아도 1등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해볼게요. 힘 조절을 잘. 이거 1등인데? 잠깐만. 44cm. 완전 1등 신랑감. <laughs> 어때 여보? 나 1등이야. 나 1등이야. 안 잘려. <laughs> 미안해. 자자자자자자.
아, 내 거 사과 모양이 좀.
내 거 사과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?
안녕하세요. 결승전에서 사과를 제대로 깎아볼 뉴키즈의 왕자 추유찬입니다.
오른손에 어머니의 사과 깎기 기술이 깃들어 있는 이태건 유퀴즈입니다.
여보, 나 또 왔어. <laughs> 내가 1등 베네핏 꼭 따갈게. 안녕하세요. 1등 신랑감 김지용입니다. 사과 줄줄이 깎아용 시작하겠습니다.
엄마한테 사과 깎는 법 좀 배울 걸 그랬어요.
그러니까요.
아, 진짜 후회하고 있어요, 저.
엄마가 방송 보고 놀라겠다. 네가 사과를 깎을 줄 아냐고. <laughs>
와! 다 깎았습니다.
아, 저건 너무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세 번 제꼈고. 여보, 미안해. <laughs> 여보, 끊겼어.
아, 그래 너무 길은데 그래도?
안 돼. 이렇게 시간 들어서 할 거면은.
아니 근데
아, 조심히 조심히 해봐.
저는 사과를 진짜 처음 깎아봤어요, 여기 와서.
이렇게 자면 돼? 자고 있으면 돼?
우리도 좀 약간 숙면을 취하고 있으면 될까요?
<laughs> 그러니까 하루 뒤 이런 거 나올 것 같거든요.
했다. 한번 재볼까요?
해봅시다.
아, 여보, 나 가볍게 1등이야.
태건이 모른다 이거.
재줄까요?
잠깐만요.
어? 이거 한번 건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나 재주죠.
저도 볼래요.
이거 좀 이거 미안한데.
혹시 모르니까.
여기 중간에 뭐가 끊어진 것 같기도 하고.
없는데? 잠깐만, 접합부가 없어요.
들어봐, 들어봐, 들어봐.
제가 들어봐요.
들어봐, 들어봐. 여기서 들어야지, 태건아. 여기가 가벼운데.
네, 거기로 들어야죠. 왜 잡아요, 여기?
여기를 한번 놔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여기 놔주세요.
여기를 한번 놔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여기 놔주세요.
버텨줘, 버텨줘.
여기 안 붙어 있었어요. 안 붙어 있었어요.
태건이 32cm. 많이 올라왔네.
진짜요?
37.
와. 와, 50을 넘겼어요.
아, 50을 넘겼죠.
와. 말이 안 돼요, 진짜.
여보, 나 진짜 1등이야.
우하오 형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
하오야, 사과는 내가 깎아줄게. <laughs> 가만히 있어.
와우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봐요.
맛있는 경험이었습니다.
It's okay to be imperfect.